자, 그러면은 오늘 본서버 패치가 됐죠? 이 덩어리 친구들 데리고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기획했으나 실패했던 세주 브라움, 세주브라 좀 그러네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세주브라는 좀 그러네요. 세주 브라움 보띠오 가보겠습니다. 방식은 패시브를 터트리고 패시브를 터트리는 더블 스턴이죠. 더블 스턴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튀어. 자, 구세주아니 스킨 이거 뿔 하나 달린 거 이거 되게 공짜로 얻은 스킨이거든요. 예전부터 있었던 사람들은 이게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되게 멋있네.
기필코 이긴다.
그리고 신세주아니는 약간 노출이 별로 없는데 구세주아니는 이렇게 막 등짝이도 보이고요. 그러네요. 원래 세주아니 스킨들이 다 그랬는데 약간 근데 그 겨울이라는 컨셉이 안 맞으니까 야 빨리 옷 입혀 해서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Mid, top. 누가 미드죠? 얘가 미드. 그래서 다 꽁꽁 싸매졌잖아요, 이제 패치 이후로. 자, 1레벨은 뭐 W 찍어줄게요. W가 이제 이렇게 찰싹찰싹 하는 스킬로 바뀌었어요. 찰싹찰싹 하면서 데미지를 주고 그리고 패시브를 쌓을 수 있습니다. 패시브는 이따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.
들이받아버려.
첫템 이렇게 선택한 거는 그냥 브라움이랑 상보성주 하려고. 자, 이렇게 해서 브라움과 한번 터뜨리고, 잠깐 이즈리얼 레드 먹고 왔네. 2레벨이잖아. 그렇지! 나이스! <laughs> 레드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아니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발아래가 빨간 거야. 이렇게 이득. 아 봐봐, 쟤네 둘은 잡을 수가 없어. 다른 애면은 벌써 죽었는데 라칸니즈라 생존이 너무 좋아. 이거 빨리 bottom 터뜨리고 딴 데를 가야겠다. 어쩔 수 없이. 이거 스택을 쌓을 수가 없네. 내가 막아줄게 몸으로. 잠깐만, 이게 슬로우만 저거 되는 건가? 이 패시브?
어떤 희생을 치르든 승리하리라.
앞으로 가면 라칸이 W 쓰겠죠? 이번에 도망칠 데도 없어. 스턴! 그 다음에 평타 패시브 터트려진 건가 이게? 쓱싹. 아, 어떻게 해야 될까? 답은 두 명 다 조져야 돼. 빠른 시간이네. 일단 스킬을 빼. 스턴 걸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차피 쟤도 왔거든요? 저것도 잡으면 좋겠네! 는 안 되겠군. <laughs> 얘네 덩어리 뒤오니까 <laughs> 미드에서 한참 전에 출발해서 이제 도착했는데 그래도 호응이 되네. 그때까지 살아있어. 어딜! 어딜! 너도 일로 오세요. 평타 패시브 터트려주고. 그렇지! <laughs> CC가 끝이 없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진짜 프렐요드 애들이 CC가 근데 겁나 많구나. 어? 소환한 거야? 가자! 기다려봐. 이거는 첫 번째로 몸을 대줘야 돼. 얘가 몸이 그렇게 단단한 게 아니기 때문에. 와, 반 나갔어. 봤어요, 여러분들? 정신 안 차리지? 한 개, 두 개, 스턴 두 개! 힐도 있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. <laughs> 이즈리얼 오나? 이거 버리기 좀 아깝지 않나요? 어우, 그래도 또 한 방 때려주고 갔네. 500원? 어디서 봤어? 아, 네, 물마방.
중입니다.
헐, 그러네. <laughs> 나 물방 500이네요. 타워 첫 데미지 한 대 맞고 올까?
어떤 희생을 치르든 승리하리라.
여. 헐, 잠깐만. 피가 안 따라. 뭐가 이상해요, 여러분들.
선조들의 복수다.
피가 안 따라. <laughs> 이게 뭐야. <laughs> 깨졌다, 패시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괜찮아. 9초 후에 또 돌아오는걸.
한 놈도 살려두지 않는다.
또 생겼다. 나한테 오네? 괜찮아. 쟤들한테 하루 종일로 맞을 수 있어. 패시브 쳐주고 어딜 도망가. 2로 땅! 스턴 걸고 평탄대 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, 평탄대 넣쳐. 브라움 스턴을 일단 넣고 내 스턴 넣고 정신 못 차릴 때 연락 뚜뚜가 팬 다음에 태블망으로 데미지를 주고 W로 찹 이쿠 다시 리신도 패세요. 리신 스턴 걸렸고 내 스턴도 걸리고 오리 공기팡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, 또다시 물방 500 됐다. 와, 이거 봐. <laughs> 안 따는 것 봐. 딴딴맨.
아군이
오케이. <laughs> 이즈 방금 딜량 저렇게 했다. 순간 딜량.
내가 있을 곳은 전장이다.
뭐 자신 있나? 유해부 자신? 유해부 자신! 금강불개!
학살 중.
어? 이렇게 패시브 터뜨려. 터뜨리고 평타한테 꽂아주고 깔끔하게.
학살 중입니다.
자, 람머스도 나랑 비슷한 테크를 타고 있네요. 람머스 힐해주고 옆에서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렇게 안 아프죠? 가지럽죠?
제압되었습니다.
스턴 하나, 스턴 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날 버리지 마! 아차! <laughs> 자, 가자! 무한CC!
제압되었습니다.
너냐? 건방지고요. 빵! 한 번 더 빵! 베런. 베런고, 베런고. 아, 끝났네! 승리!
다른 캐릭터는 모르겠고 세주아니는 이번에 1tier 정도 되지 않을까? 뭐 정글로 쓰든 어디로 쓰든 그 정도 급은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졌어 이거. 너무 좋아졌어. <laughs> 자, 어지간한 아이템들이 다 어울리고요. 특히 방템 관련된 거 다 어울리고 완전 좋아졌어.